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솔라리스와 있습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, 말레이시아에서 가게 얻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다녀보시면요, 여러분, 이 가게 앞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For Enquiry Call 이런 번호가 있거든요. 옛날에 주유소 자리입니다. 그 뭐 for rent, 뭐 for sale 이런 게 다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다녀보시면 이제 이렇게 상가 같은 데를 다니시면요, 여러분, 뭐 이렇게 렌트가 필요한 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여놔요. 이렇게 플랜카드를 작게. 거기 전화를 하세요, 여러분. 그래갖고 간단하게 여러분, I want this shop, how much monthly rental 딱 이렇게 물어보세요. 이렇게 뭐 잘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혀를 너무 굴려도 못 알아듣는 <laughs> 경우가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 좀 그래요. 그러면 그쪽에서 무슨 사업을 할 건지, what business를 할 건지 물어봐요, 여러분. 뭐 저 같은 경우는 I do hair salon business, Korean hair salon 이렇게 저는 딱 얘기를 했어요. 뭐 I want restaurant, what kind of restaurant 이럽니다. 그러면 이제 뭐 Korean restaurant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고 전화를 준다 합니다. 그럼 이제 번호가 찍혔겠죠, 여러분. 그쵸? 만나세요. 그래갖고 뭐 1층 같은 경우는 좀 비싸겠죠. 2층은 좀 저렴하고 3층은 더 저렴합니다. 뭐 1, 2, 3층을 같이 쓰는 경우도 있고 2층, 3층을 같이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그거는 이제 비어 있으면 그 컨디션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만 링깃이야, 월세가. 그러면은 뭐 지금 환율로 따지면 270만 원이잖아요. 그쵸? 근데 달라는 대로 다 줍니까? 아니거든요. 그럼 이제 그때 이제 얘기를 해야죠. 근데 여기서 바로 야, 깎아줘 이러면 안 돼요. 지금 경기도 없고 힘든 상황이니까 좀, 응? 조정이 되겠냐, negotiable 좀 되겠냐, 딱 그렇게 딱 물어봐요. 그러면 이제 중간에 에이전트 끼어 있거든요. 그럼 이 에이전트랑 이제 쇼당을 치는 거예요. 그럼 에이전트가 이제 건물주나 오너랑 쇼당을 칩니다. 여러분. 집도 똑같아요, 여러분. 아파트 같은 데 딱 가다 보면은 for rent가 써 있습니다. 그럼 그걸 이제 집주인이 직접 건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에이전시를 통해서 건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근데 말레이시아 law는요, 여러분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. 만약에 내가 만 링깃짜리를 계약을 했어. 제가 에이전시예요. 건물주한테 이렇게 해주면요, 한 달치를 복비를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얻는 사람은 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집을 팔거나 이 렌트를 놓는 사람들이 에이전시한테 한 달치를 주는 거예요. 한 달치. 이해되시죠?
자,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디스카운트를 10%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. 뭐냐? 에이전시를 배제를 하고 건물주랑 direct로 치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근데 그때는 좀 이 영어가 되시는 분이 필요하겠죠. 좀 디테일한 부분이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직접 일을 하시게 되면은 이 negotiable discount의 폭이 더 넓어집니다. 왜냐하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복비 안 줘도 되니까 그거를 내 소중한 세입자한테 내가 좀 이렇게 해줄 수 있다. 그런 폭의 여지를 남겨두는 거예요, 여러분. 이해되십니까, 여러분? 그래갖고 이렇게 쉽게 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local 애들이기 때문에 나머지 뭐 공증이나 이런 부분은 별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다 알아서 해줍니다. 왜냐면은, 음? 합법적으로 가야죠, 계약서를. 근데 그 뭐 에이전시가 낀다고 뭐 불법이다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가게 계약을 하시면요, 쉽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, 조금 걱정돼. 그럼 에이전시를 끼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에이전시 끼는 게 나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왜냐하면 잘 모를 수도 있고 하니까. 그렇게 하시면요, 가게 얻을 수 있고, 생각보다 좋은 자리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. 잘 찾아보시면 있어요. 쇼핑센터 같은 데도 이제 우리가 direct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 관리사무소 이런 데 가갖고 문의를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빨리 세를 내야 되니까 이렇게 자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쉽죠? 굉장히 쉽죠, 여러분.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서 슬슬슬 진행하면 돼요. 그리고 또, renovation time을 좀 얻으셔야죠. 시설을 해야 되는데, 그쵸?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2, 3개월도 받는 경우가 있어요. 능력자들이세요. 근데 보통 한 한 달? 한 달 정도는요, 이 prepare time이나 renovation time이라 해가지고 한 달 정도는 그냥 월세를 안 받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일단 굉장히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, 여러분. 뭐든지 어려운 것도 간단하고 쉽게 설명하는 투어 두부 채널이었습니다, 여러분. 뭐 도움 되셨으면 아시죠? 구독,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